네, 차근차근 부자 되는 법 공부하고 계시잖아요. 참 제가 생각해 보면 이 책을 2002년도에 만나서 2005년도부터 번역해서 2007년도에 책을 내고, 그리고 2019년도에 다시 또 플로우 출판사랑 인연이 돼서 2020년도에 책을 내고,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 글 이전에 스탠 바인스타인이 쓴 글 이전에 그 사람 머릿속에 있고 그 사람이 말하고 싶었던 바를 제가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는데, 참 요즘 와서 이제 그런 게 전부 소화가 되고 시작하고 글 속에 있는 내용도 좀 보이고 글에는 없지만 어떤 것도 좀 이제 그래요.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어젯밤에 뭐 기분 좋은 그 소식을 아프리카에서 들었는데, 제가 좋은 일 하는 게 아니고 어떤 사람들이 좋은 일 한 걸 제가 대행해 준 것 뿐이거든요. 그런데 돈도 그렇고 자기 앞에 나타난 인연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자기 앞에 나타난 인연이, 이 사람 인연이 부족한 것이 생명이건 건강이건 돈이건 지식이건, 그래서 지식적 도움을 주려 그러면 자기가 먼저 지식이 생겨요. 경제적 도움을 주려 그러면 자기가 먼저 경제적 그게 생겨요. 건강을 주려 그러면 건강을 줄 수 있는 힘이 생겨요. 주려고 하면 받아요. 어디서 받든지. 이거를 정말 아셨으면 좋겠는데, 저도 제가 몇 년 동안 잘못 알았던 스탠 바인스타인 책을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제가 먼저 받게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세상의 이치거든요. 그래서 요거 제가 차근차근 부자 되는 법, 뭐 파이코인 하시는 분 뭐 이런 게 아니고 차근차근 부자 되는 법, 제가 나중에 종목도 가르쳐 드릴 수 있고 주식도 가르쳐 드릴 수 있고, 어떤 분들은 제가 제법 많은 분들은 제가 일자리도 드릴 수 있을지 몰라요. 지금 제가 많은 얘기를 아직은 다 할 수 없어요. 확실히 마무리된 게 아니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그런데 아무튼 올해 막 환율 1420원 가고 할 때 이제 그 우리나라 그 원주에 있는 그 국영기업체에서 7년을 쓰고 이제 교환하는 컴퓨터 100대를 받아가지고 아프리카로 보내는데, 아, 운송비도 너무 들고 막 포장 뭐 아유 굉장히 힘들었어요. 환율이 막 1400원 넘고 그랬는데 어찌됐건 그냥 사람들 돈 10,000원씩도 돈 받아서 밀어붙여서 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 결과가 이제 온 거예요.
그래서 왔는데 어떻게 왔냐면 정말 여기에 이제 갔다라는 거예요. 여기에 환율 1420원일 때 여기에 100대를 보냈는데 일단 여기에 10대를 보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뭔가 그랬더니 뭐 하는 건게 불어로 써 있고 하니까 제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아네호라는 데 왔다. 여기서 시립도서관에 학생들이 오기도 하고 학생들 교육시키고 하는 건데 컴퓨터 교육을 시키기 위한 인포메이션 코너를 만들었다. 정보 처리실을 만들었다. 트레이닝 센터를, 컴퓨터 트레이닝 센터를 만들려고 100대 중에 10대가 이 시립 도서관에 갔다라는 거예요. 아네호라는 지역에요. 그래서 어딘가 봤더니 아네호라는 지역이 어딘가 봤더니 여기더라고요. 아네호라는 지역이 여기 로메 옆에 이렇게 있는 뭐 이게 바닷가요. 이 앞에 이제 뭐 해적들도 많이 나타나고 얼마 전에 여기가 이제 배가 굉장히 깊이 갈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가나하고 우리 월드컵에서 싸우는 가나가 여기고요. 토고는 옛날에 우리가 아바데 2000 몇 년도 월드컵에서 우리가 독일 월드컵에서 한번 우리가 1승한 나라죠. 토고가. 그리고 옆에는 이제 베냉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이 수도가 로메예요. 그 로메 옆에 여기 아네호라는 이 도시에 인구가 한 5만 명 정도 되니까 꽤 크죠. 굉장히 꽤 큰 거죠. 55,750명인데 여기에 시립도서관에 컴퓨터가 없었나 보죠. 이런 이제 펜션 같은데 호텔 같은 데는 다 있었는데 그래서 이 시립도서관에 10대가 이제 갔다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보냈어요. 이런 식으로 보내서 뭐 그때 좀 경제적으로 힘들고 그래서 이런 컴퓨터 마우스랑 키보드도 다 보낸다고 그랬는데 못 보내고 그거는 대사가 이렇게 사서 했어요. 그렇게 이제 사서 해서 보냈고요. 그랬더니 이제 형식을 갖춰가지고 여기다가 시립도서관에다가 정보처리 교육장을 만들었고 이런 이제 막 열대, <laughs> 여기 이제 박스 쌓여있죠. 10대 중에. 그래갖고 이렇게 선생님 아시는 분들이 막 가르쳐주고 학생들 와 있고 하네요. 그렇고 여기도 이제 또 아시는 분들이 이제 부팅하고 이렇게 다 얘는 대학생도 있나 보네요. 아네오 토고. 그래서 뭐 고등학생 같은 애들, 컴퓨터 아는 애들도 있겠고 처음 보는 애들도 있겠고 또 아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하고 옆에서 지켜보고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해서 선생님이 또 이렇게 가르쳐 주기도 하고 뭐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했는데 지금 이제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근데 뭐 또 이제 저희가 기증 받게 되면 이렇게 이제 하겠지만, 일단 우리 차근차근 부자 되는 법 공부하시는 분들, 이제 크리스마스 때 보통 이제 저희가 크리스마스 때 하고 이제 부처님 오신 날에 이제 10,000원씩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줬거든요. 교과서 사주는 거는 올해가 이제 끝났고, 작년하고 올해 이제 토고 35개 학교에 교과서 보내는 건 끝났고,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10,000원씩 크리스마스 우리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되는 거죠. 이 사람이 그 토고 대사였어요. 일본 한국 겸임 대사였죠. 주재는 일본에서 했고. 그래서 뭐 이렇게 산타 우리가 보내준 돈으로 이렇게 해주니까 또 엄마들도 애들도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아무튼 내 앞에 나타난 인연, 내가 경제가 필요하면 누구를 나보다 못한 사람 도와주고, 내가 좀 지혜가 딸리는 것 같으면 지혜를 주기 위해서, 내가 공부가 부족한 것 같으면 공부를 주려고 하고, 그래서 컴퓨터 보내고 핸드폰 보내고 하는 게 아주 대박이었죠. 남 컴퓨터 보내갖고 사람들 머리를 열어주려고 그러면 자기 머리가 먼저 열리게 돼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보고도 드릴 겸 우리 차근차근 부자 되시는 법, 진짜로 부자가 되는 게 어떻게 글자만으로 되겠습니까? 글자 이전에 지혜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야죠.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나이 들은 사람 노파심에서 또 말씀드립니다. 크리스마스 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. 고맙습니다.